공군이 지난달 삼십 일 공군참모총장 주관으로 공군본부 우주센터 현판식을 거행했습니다. 공군은 국방우주력 발전과 미래 항공우주군으로의 도약을 위해 우주센터를 신설했습니다. 정비영 기자입니다.
공군본부 우주센터는 국방부와 합동참모본부 등 상급 부대뿐 아니라 미 우주군 등 국외기관과 효과적인 협업을 위해 편성된 공군본부 차원의 우주전문 조직입니다. 또 항공우주연구원과 천문연구원 등 대외기관과 우주역량 발전을 위한 상호교류와 적시적인 우주정책도 수립하고 시행합니다.
향후 공군 우주센터는 국방부 합참이 추진 중인 우주 분야 핵심 과제들을 적극 지원하고 공군의 우주력 발전을 가속화하여 도약적인 국방우주력 발전에 적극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주센터는 우주정책과와 우주전력발전 그리고 우주정보상황실 세 개의 부서로 구성돼 있습니다. 공군은 공군본부 우주센터를 통해 에어포스 퀀텀 오 점 영과 공군 우주력 발전 기본계획서를 바탕으로 공군의 우주전략과 우주작전 수행 개념을 더욱 구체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정비영입니다.